다음은 박지원 공동선대위원장님 발언 부탁드립니다.
제가 대한민국에서 두번째로 유명한 그유명한 박지원입니다. 삼 년 전 윤석열 대통령이 오월 십일 취임하고 오월 십일일 아침 아홉 시에 국정원장인 저에게 전화 와서 너 나가 쫓겨났습니다. 유월 십일부터 지금까지 천칠백 번 이상 하루에 세 번, 여섯 번 방송을 출연했습니다. 윤석열 보내기, 이재명 띄우기, 정권 교체하기 성공했습니다. 지난 이재명 후보가 확정된 후 삼십팔 일간 저는 선대위 공동위원장으로서 광주 전남을 맡았습니다. 약 천이백 킬로미터를 돌아다녔습니다. 이제 보니까 제가 맡았던 광주 전남이 투표율, 득표율 일, 이 등을 나란히 했습니다. 제 지역구 해남완도 진도가 투표율, 득표율 일 등입니다. 그래서 박찬대 기왕 치려면 세게 쳐버리세요. 박찬대 위원장한테 제가 어제 말씀드렸더니 약 삼천만 원 정도의 상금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나오면은 당직자들한테 한턱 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. 저는 오늘 방송에 나가서 그 얘기했습니다. 허니문이 최소한 일 년은 필요하다. 그러니까 저 뒤에 앉아 계시는 우리 기자분들, 일 년은 조지지 마세요. 우리 국민들도 일 년은 협조해야 됩니다. 특히 오늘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 선서하시고 협치를 위해서 국회의장, 여야당 대표와 오찬을 하시고 용산으로 가신 것은 우리가 잘하겠다는 제일 좋은 신호입니다. 기자 여러분, 화이팅!